인생에서 했던 여러 가지 일들 중에 가장 가장 짜릿하고 저희가 뭐 아무리 발로 차도 안 갑니다. 안 가고 또 야외에서 말을 타면 혼자 풀 뜯어먹고 있고 막 이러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초보자들이 말을 타면 말이 이상하다고 바꿔달라고 해요. 바꾸면 또 그래요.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 리더의 어떤 카리스마라고 해야 되나? 뭔가를 압도하고 내가 너에게 인간적으로는 굉장히 사랑으로, 애정으로, 오픈 마인드로 다가가지만 고삐를 잡고 방향을 사업을 할 때도 어디로 가고 싶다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알려줘야 되는데 우선 제일 중요한 게 리더, 그 기승자의 시선이에요. 내가 아무리 고삐 방향을 이쪽으로 틀어도 딴 데를 보고 있으면 말은 이쪽으로 안 갑니다. 정말 희한하게도. 비전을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두고 그리고 이 고삐의 방향을 틀어줘야 말이 그 말을 알아들어요. 그걸 아주 유지한다는 게 사실은 제일 어려운 일입니다. 그래서 보통 어떤 자세와 뭐 이런 것들을 맞추느라고 초보자들이 배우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여러 가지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운동이긴 한데 저는 정말 meditation을 하는 기분이었어요. 특히.
지금 여러분 이제 개발하실 때 저는 이제 한 몇 년간 같이 관광공사와 같이 진행을 해왔거든요. 그래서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같이 지켜보기도 하고 관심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API 이런 형태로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앱은 저희가 이제 2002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2002년에 시작을 해서 지금 2019년에 티맵 7.0까지 나온 상황이고요. 거의 뭐 누구까지 붙여서 지금 어디 길 찾아가는 데는 이제 뭐 도사처럼 잘 찾아 등록하면은 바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 프로젝트고요. 근데 저희가 이제 SKT 개발자 센터가 그룹 개발자 센터로 좀 확대 개편하면서 이 기존 텔레콤 개발자 센터가 그룹 개발자 센터로 좀 바뀝니다. 근데 뭐 어차피 여기에 누르면 이쪽으로 자동으로 포워딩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여기 개발자 센터 들어와셔서 프로젝트 등록하실 때 프로젝트 명칭을 뭐 공모전 언더바 자기가 생각하시는 서비스명 이렇게 해주시면, 아, 제가 이거는 공모전을 위한 어떤 프로젝트로 사용을 하시는구나. 그래서 필요하면은 뭐 제가 도움을 드린다.